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알입니다. 네. 오늘 또 이제 금요일이네요.
1km 앞 덕평 휴게소입니다.
예, 내일은 또 주말이잖아요.
SK 주유소와 SK LPG 충전소가 있습니다.
아유, 일주일이 이렇게 빨리 또 흘러가는지 참, 예, 나이를 먹으면은 역시 세월은 진짜, 예, 유수와 같이 빠르긴 빠른 것 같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29.7km 앞 덕평 휴게소입니다.
예, 엊그저께 일주일이 시작된 것 같았는데, 예, 벌써 주말이네요. 네. 지금 현재 저는 영동고속도로, 네, 용인 포곡에서, 네, 음성 대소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덕평 휴게소입니다.
음성 대소로요. 예, 지금, 이번 그 프레이는 3세트 프레이예요. 예, 제가 목표를 삼았던 3세트, 네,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목표 금액도, 네, 완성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요새 좀 어떠십니까? 네, 잘들 하고 계시죠? 네, 기름값이 천정부지로 올라가지고 정말 공차거리를 최소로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쉽게 안 되네요, 보니까. 네. 네, 콜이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이 뭐 한 20km 정도도 달려가는 그러한 경우가 이렇게 생기네요. 저도 마지막 콜은 22km를 달려가지고, 네, 상차를 했어요. 예, 지금 뭐 싣고 가는 것은 뭐 간단한 건데, 무게는 나가지 않지만은, 네, 공차거리를 제가 약 한 20km 넘게 와서 상차하고 간다는 거죠. 예, 고유가 시대에 비효율적인 그러한 프레이를 진행하고 있는데, 예, 어쩔 수 없는 그 콜바리들의 그 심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는 어제 그 창원에서 올라와 가지고, 성환읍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물건을 내려주고, 집으로 오다가 그 야상을 하나 잡았어요. 네. 야상을 바로 그 옆에서 잡아가지고, 음성 금왕읍에 오늘 그 아침에 9시 10분에 내려줬어요. 예. 뭐 집에서는, 예, 금왕까지 약 한 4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고속도로 타고 오니까 뭐 톨비 한 2,700원 들고, 네, 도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이상 없이 내려드렸는데, 그 내려드리는 물건이 뭐냐면은, PP 박스예요. 네, PP 박스 그 팔렛인데, 이 사진을 보면 알겠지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대략 잡아도 한 20개 정도 되는데, 단가가 좀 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이 단가면은 운송료면은, PP 박스 이거 사가지고 그냥 운용해도 되는데, 이렇게 조그만한 을 고가의 그 운송료를 주고 또 이렇게 이송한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아마 거래처다 보니까 급하게 많은 양은 필요하지 않지만은 잠깐만요. 위험 요소가 좀 있어서, 네. 많은 양은 필요하지 않지만은 사용하는 곳에서 급하게 필요하다 해서 아마 그 운송료까지 감당하면서 지금 신용을 쌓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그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상거래에서는 굉장히 신용이 중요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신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급한 물건들은, 네, 원가보다 더 약하게 또 공급이 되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뭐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오늘 제가 굉장히 칭찬할 분들이 많이 있어요. <laughs> 네, 칭찬할 분. 네, 어떤 칭찬할 분이 많냐면은, 첫 번째 제가 오늘 아침에 금방에 그 물건을 내려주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막 나오자마자 이상하게 속이 안 좋아요. 네, 갑자기 그냥 예, 큰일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그 내비한테 물어봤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공원이 어디 있는가? 보통 공원에 사진 있지 않습니까? 공원에 화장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원을 딱 찍었는데 약 한 7.8km 가는데 한 15분 정도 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가다가 보니까요, 우측에, 네, 아니, 마트가 하나 보이는 겁니다. <laughs> 네, 마트가. 네, 그래서 다짜고짜 그 마트 앞에 차를 주차시켜 놓고 들어갔습니다. 뭐 그때 시간이 한 9시 한 20분쯤 됐을까요? 네, 그 정도 됐으니까 손님도 없죠. 예, 주인 양반만 계시더라고요. 마트가 큰 것 같았는데도 안에 들어가니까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우리 아주머님이 설거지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오니까 물건 팔려고 이제 나오시는데 제가, <laughs> 아이고 사장님 제가 급해가지고 좀 볼일 좀 봐야 되겠다 했더니, 아이, 예, 화장실을 가르쳐 줍니다. 네. 근데 그분이 우리 우리 한국 분이 아니시고, 외국에서 오신 그 여성 사장님 같아요. 네, 보니까. 네. 그래서 보니까 거기하고 좀 부엌이 좀 딸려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제가 뭐 급하니까 거기 화장실 가서, 네, 볼일을 좀 봤습니다. 네, 볼일을 보고 이제 나와서 이제, 그냥 나올 수 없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래서 뭔가 가게 물건이라도 좀 팔아줘야 되겠다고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는데 마땅히 살 게 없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 뭡니까, 마켓에서 볼 수 없는 물건들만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직감적으로 보니까, 아, 이게 베트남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베트남 사람들만 상대로 해가지고 장사하는 갑이구나 라고 언뜻 드는 거예요. 예. 그 물건들이 보니까 다 우리 한국 게 아니에요. 예. 외국 거예요, 외국 거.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부시럭부시럭 이제 차에서 뭔가 하나 먹으려고 하나 집어들고, 요거 뭐예요? 물어봤더니 라면이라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것 다시 또 제자리에 갖다 놓고, 예, 하나 집었어요. 예, 하나 집어가지고 뭐 봉지에, 예, 제가 이제 갖다 와서 과자인데, 이걸 이제 계산했더니 2,000원이라네, 2,000원. 아이고. 그래서 이제 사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건 무슨 가게예요? 그랬더니, 네, 아시안 마트랍니다. 아시안 마트. 예. 그러니까 아시아 그 계층의 외국인들을 상대로 그러한 그 자국, 그쪽 자국 사람들의 그 물건을 판매하는 곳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정말 그 사장님 정말, 네, 감사하다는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급한 용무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좀 더 물건을 좀 더 고가의 <laughs> 물건을 사고 나와야 되는데, 예, 달랑 2,000원짜리 하나만 사가지고 나와가지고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도 그 주차장 그에서 또 한참 대기하고 있다가 거기서 콜을 잡아가지고, 네, 이동을 했었습니다. 네. 정말 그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음성 금왕 쪽에 그 아시안계 마트, 네, 가면은 꼭 한 번씩 들려주시면 <laughs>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주 무료 광고입니다. 무료 광고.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 일을 하면서, 우리 그 이제 전번에 어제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서울트럭 그 유튜버 사장님이, 예, 제가 이제 연락처를 알아주고 전화를 했어요. 네. 이제 그분하고 이제 통화를 하면서, 이제 실시간 방송에 관계된 내용도 제가 여쭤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저 유튜브 이제 하는 것도 알죠. 왜냐하면 우리 유튜버들끼리는 서로 이렇게 맞구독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분의 이제 제가 유튜버도 많이 이제 보기도 하는데, 그분이 그 이제 그 뭡니까, 컴퓨터 이렇게 만지고 하는 것들을 영상 계통에 조금 아는 게 있다고 하시면서 그 인트로, 예, 들어가는 부분에 그 모션을 조금 제작해서 좀 드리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요. 네. 아유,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그런 거 한번 알아서 한번 하려면은 엄청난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걸 감사하게 받아서 쓰겠습니다라고 했더니, 아니, 얼마 안 돼서 저 뭡니까, 네, 카톡이 왔어요. 네, 그거 만들어 가지고 시안이라고 하시면서 이걸 한번 보시라고. 예, 그래서 아니, 마음에 들어요. 네, 그래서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제가 잘 쓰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방송부터 한번 써보려고 지금 하는데, 제가 성공했으면 아마 들어갔을 것이고, 네, 성공하지 못했다면 다음 편에 제가 이 서울트럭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인트로 부분, 그 다음에 화면 배경 그 꾸며놓은 거, 예, 새롭게 단장한 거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서울 사장님 정말 제 유튜버를 새롭게 단장을 해 주셔서 정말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서울트럭 사장님은 하시는 일이 지금 콜바리 하시다가 지금 다른 일을 좀 하고 계신가 보더라고요. 예, 어떤 일이냐면은 새벽에 일하시는 일을 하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저녁에 늦게 저녁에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벽 일까지 하시고 이제 오전 이렇게 쉬시고 하시는데, 예, 그런 시간을 쪼개가지고, 네, 저한테 큰 선물을 안겨다 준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사장님 항상 야간에 운전하시는데 안전 운행하시고요. 뭐 또 이 일이 끝나면은 또 다시 한번 콜바리를 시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하여간에 안전 운행, 그리고 하시는 일마다 정말로, 네, 운수대통, 네, 만사형통, 네, 하시고 대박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분의 정말 큰 그 은혜로 오늘 일을 하면서도 마냥마냥 즐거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 콜을 잡았던 내용이에요. 네. 우리 그 주선사 사장님께서 제가 좀 거리가 좀 된다고 했더니, 걱정 마시고 들어가셔도 된다고 하시면서, 혹시 문제가 있으면은 다시 한번 연락을 주라고 하면서 또 친절하게 그렇게 또 안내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또 이 주선사님을 또 칭찬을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네. 역시나 또 이렇게 물건을 실러 갔더니 그 물건 실는 분이 지금 이게 지금 전선 이렇게 감는 로라예요. 쉽게 말해서. 예, 전선을 감는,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명칭을. 예.
그건데 그걸 이제 적재를 하는데 저는 이런 거 처음 해봤기 때문에 잘 그 적재를 잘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걸 적재를 잘 해야 탁탁탁 아구가 맞아가지고 그 양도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운송을 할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냥 준대로 위에서 살짝살짝 놨더니 그 의사소통이 안 되는 그 애국이신 분이죠. 그러니까 우리 다문화 가족들이죠. 네. 그분이, 예, 착착 알아서 하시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저한테 조금씩 알려주더라고요. 예. 의사소통은 안 되는데 그 표현, 네. 그러면서 굉장히 미소를 띄우시면서 이렇게, 예, 안내를 또 이렇게 해줘서 정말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다 싣고 나서 내가, 예, 엄지척 내가 한번, 예, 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네, 아주 그냥 입가에 미소가 가득하시더라고요. 네. 우리가 정말로 이제 가는 곳마다, 우리 한국 사람 말고 우리 다문화 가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예, 이제 다문화 가족도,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사람이죠, 거의 다. 네. 이제 취업 비자가 아니고 여기서 이제, 네, 귀화를 했다면은, 예, 어엿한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이죠. 네. 그래서, 우리 화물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어디를 가시더라도 우리 이제 다문화, 우리 가족들, 네, 애국인들 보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보다 더 친절하게 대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 그분들이 본국에 돌아가서도 우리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이렇게 전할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느 때든지 간에 우리 애국 노동자들 보시면은 정말 친절하게, 네, 더 친절하게 이렇게 대해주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의 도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 제가 아침부터 배가 아파가지고 우리 다문화 가족의 우리 사장님, 여사장님 도움을 받아서 깔끔하게, 네, 속 편하게 오늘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큰 봉변을 당할 뻔했습니다. 네, 네, 한바탕하면 큰일 날 뻔했는데 여튼간에 위기를 잘 모면을 했어요. 그분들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그분들에 대해서 내가 칭찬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저에게 또 이제 유튜브의 영상을 새롭게 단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신 우리 이 서울트럭 사장님 때 서울트럭 사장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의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띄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뭐 우리가 제일 추구하고 있는 것은 뭐겠습니까? 네, 안전운행이죠. 네, 안전운행. 네, 여러분들 항상 안전운행 하시고요. 봄철이다 보니까 나른나른하니, 네, 졸음도 올 때 있으면은 반드시 쉬었다가 또 옆에는 항상 입이 심심하지 않도록, 네, 껌 종류, 기타, 뭐 사탕 종류 이렇게 오물오물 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하셔가지고 절대로 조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이제 운전하다 보니까 가끔 한 번씩 졸 때가 상당히 있었거든요. 네, 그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졸음은 우리의 적입니다. 우리의 적, 주적. 네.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 요새 고유가 기름값 때문에 정말로 고생 많으시죠? 네, 정말로 위기 극복 잘 하시고, 혹여나 우리 유튜브를 우리 주선사 사장님들께서나 보신다면은, 네, 우리 그 기사들 정말로 차주들 한 콜 한 콜 하면서도 정말 여러 가지로 고민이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뭡니까, 화주들한테도 분명하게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의사 전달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차주들하고 화주들하고의 어떠한 의사 전달하는 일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이 운송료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항들은 알선소에 계시는 우리 주선사 사장님들께서 우선적으로 화주들하고의 그 운송료 협상할 때 지금부터라도, 네, 단가를 좀 더 올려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 우리 차주들한테 보상을 해 줄 수 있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우리 이 사장님들 근거리에 있는 100km 미만짜리들은, 네, 킬로미터당 1,000원, 네, 1,000원 이상씩, 네, 해서 책정이 되도록 꼭 해 주십시오. 네, 정말로 어렵게 어렵게 하루 종일 10시간, 12시간 이렇게 차에서 목숨 걸고 지금 운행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운송 체계가 조금 좋아지면은 우리 차주 사장님들도 안전 운행하는 데 일단은 도움이 됩니다. 예. 왜냐하면, 예, 서두르지 않거든요. 그런데 자기의 그 하루에 그 운송료의 그 매출이 부족하게 되면은 서두를 수밖에 없죠. 네, 이것은 생계하고 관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 중간에서 역할을 정말 잘 해주시는 우리 주선사 사장님들, 우리 차주님들의 입장을 대변해주는 그러한 역할까지 해 주십사 하고 오늘 우리 사장님들한테 정말로 부탁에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우리 차주 사장님들 또 우리 주선사 사장님들, 네, 주말간에도 네, 여러분들 푹 쉬시고요. 네, 항상 가정에 평안이 깃들기를 기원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